이 시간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함께 해보도록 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말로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라고 말하면서도 과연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삶이 있는지 생각을 해보게 되죠. 우리가 진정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사람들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절대 주권자이신 하나님의 말씀에 100% 순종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목회자들이나 내지는 성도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어디까지 믿고 행할 것인가 계산하는 사람들을 만나보게 되죠. 이러한 삶의 행동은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하나님의 사람들의 자세가 아닌 것이죠. 과거 우리 사회 속에 왕의 제도가 있을 때 그 왕의 권세는 대단했어요. 그래서 왕이 한번 명령을 내리면 그 명령에 대해서 반박을 하거나 왜 이렇게 해야 하느냐라고 이유를 묻는 사람들이 없었어요. 왜냐하면 그렇게 물을 때 목숨을 담보로 해야 했기 때문인 것이죠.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과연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어떤 자세를 가지고 살아가야 할지 함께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우리가 한번 생각해봐야 될 것은 우리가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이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는 그런 사람들이라고 한다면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왜 이렇게 해야 하느냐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라고 응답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전도서 8장 4절, 5절, 6절의 말씀을 보시면 왕의 말은 권능이 있나니 누가 이르기를 왕께서 무엇을 하시나이까 할 수 있으랴. 무릇 명령을 지키는 자는 화를 모르리라. 지혜자의 마음은 시기와 판단을 분변하나니 물론 무슨 일에든지 시기와 판단이 있으므로 사람에게 임하는 화가 심함이라 그랬습니다. 자, 이 말은 왕의 말에 권위가 있고 능력이 있기 때문에 누구도 그 왕의 말이나 행동에 대해서 아, 왜 그러십니까? 왜 그렇게 말하시고 왜 그렇게 행하셨습니까? 라고 말할 수 없다는 것이죠.
또 그렇게 해서도 안 된다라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왕의 모든 권세가 하나님께로부터 부여된 것임을 전제로 하기 때문이죠. 이러한 왕의 명령이 잘못된 것이 아니라면 마땅히 하나님의 명령과 같이 받아들여서 순종해야 함을 권고하는 의미가 오늘 본문의 말씀에 함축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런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아주 중요한 영적인 가르침을 받게 되죠. 그것은 하나님을 인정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사람이라면 마땅히 하나님의 행사와 섭리 앞에 왜요 하든지 또는 아니요 라고 하는 부정적인 답변이 아니라 예라고 답하면서 순종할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인 것이죠. 이것은 단지 사람들이 납득할 만한 그러한 일에 제한된 것이 아니죠. 오히려 때로는 납득하기 어렵고 이해하기 힘든 것조차도 그렇게 해야지 된다라는 말씀인 거죠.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은 그것이 무엇이든 무조건 믿고 순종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사실 성경을 살펴보면 자기의 생각과 고집을 포기하지 아니하고 받아들이기 어려운 내용들이 너무나 많이 소개되고 있죠. 여기 관련해서 어떤 불신자들은 성경을 펴서 읽어가다가 성경책을 덮으며 이야기합니다. 야, 성경 속에 나오는 하나님은 너무 독재적이다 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물론 여러 가지 이유를 들 수 있겠지만 대표적인 신뢰가 75세가 된 아브라함이란 노인을 불러서 무조건 고향을 떠나라고 하시는 하나님, 또 그가 100세에 낳은 아들을 번제로 바치라고 하는 하나님, 도무지 인간의 생각으로는 납득이 가지 않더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사실 성경에는 그 사람의 말 그대로 우리의 상식과 우리의 이성으로 도저히 납득할 수 없는 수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때로는 아브라함이 하나님으로부터 들었던 것처럼 이해할 수 없는 명령과 또 대면할 때도 있는 것이죠. 그럴 때 대부분의 사람들이 가지는 반응은 왜? 라고 하는 질문을 갖게 됩니다. 그리스도인들 중에도 다수의 사람들이 이러한 명령에 대해서 온갖 핑계를 대고 거절하고 회피하려고 하죠. 자신이 이해할 수 있고 납득할 수 있고 그렇게 해서 무슨 유익이 있는지 알아야만 믿고 따르겠다라고 하는 식의 태도를 보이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사람들이 이러한 태도를 보이는 것은 가장 근본적으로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모르거나 인정하지 않기 때문인 것이죠. 그들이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절대 주권자 되심, 창조주 되심, 하나님이 지니신 전지전능하신 능력, 하나님이 주신 그런 행사의 거룩함과 온전함을 안다면 결코 이와 같은 말을 할 수 없을 것이죠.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절대 권력을 소유한 왕이 누구에겐가 반드시 어떤 일을 하라라고 명령을 내렸을 때 그에 대해서 어째서 이렇게 해야 됩니까? 라고 토를 달며 이유를 설명해야 그 일을 하겠다라고 하는 사람이 있을 것이냐는 거죠. 또 왕은 그만두고 군대에서 군대 상사가 부하에게 명령을 내렸을 때 왜? 라고 물으면 그에 대한 설명을 요구하는 부하 어떻게 될까요? 과연 그럴 수 있을까라는 것이죠. 이러한 행위는 결코 합리적인 것도 적합한 것도 아니라는 것이에요. 이것은 단지 왕의 권세에 대한 도전이고 그 상사의 권위에 대한 무시로밖에 이해되지 않는 아주 잘못된 태도라는 것이죠. 왕을 왕으로, 상사를 상사로 인정하는 사람은 다른 대답이 없이 예라고 하면서 즉각적으로 그 명한 바를 시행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땅에서 제한적인 권세를 지닌 왕이나 상사의 명령에도 그와 같은 복종을 요구하는데 만왕의 왕이시고 절대 주권자이신 하나님이 그러한 요구를 하실 때 하실 수 없다고 감히 누가 말을 할 수 있겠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또 하나님의 말씀과 명령 앞에서 우리의 자세를 어떠한 자세를 가져야 되는지 점검해보는 시간을 가져야 하는 것이죠. 그 이유는 이것이 우리의 믿음과 직결되어져 있기 때문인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명령과 말씀 앞에서 예라고 답을 하고 있으십니까? 아니면 왜 이렇게 해야 됩니까? 아니면 안 됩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만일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한다면 그 하나님이 하시는 어떤 명령에도 순종하여 예라고 답할 거예요.
또 언제든지 준비된 자세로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며 그 말씀에 순종할 자세를 갖추어야 하는 것이죠. 비록 우리가 아브라함에게 주어진 것과 같이 납득하기 어려운 명령을 받는다 할지라도 그 말씀에 순종을 한다면 아브라함이 떠나라는 명령과 함께 그 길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했던 것처럼 우리 역시도 삶 속에 하나님의 베푸시는 은혜를 체험하고 인도함을 받는 귀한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삭을 바치라고 명령하신 그 명령에 아브라함이 순종했을 때 <clears throat> 양을 예비하신 하나님을 체험했던 것처럼 우리 역시도 어려움 속에서 순종하는 자에게 피할 길을 내시는 하나님의 은혜도 체험을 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면 할수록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향하신 은혜를 더욱더 풍성하게 체험하게 하시고 그 은혜에 감사하여서 찬양하는 삶을 살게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그러면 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의 가르침을 전폭적으로 믿고 순종하고 따라야 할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 앞에서 인생은 자신의 장래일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죠. 자, 전도서 8장 7절 8절 말씀에 보면 사람이 장래일을 알지 못하나니 장래일을 가르칠 자가 누구이랴. 생기를 주장하여 생기로 머무르게 할 사람도 없고 죽는 날을 주장할 자도 없고 전쟁할 때 모면할 자도 없으며 악에 행하는 자를 건져낼 수도 없느니라. 7절에 보면 사람이 장래일을 알지 못하나니 장래일을 가르칠 자가 누구냐라고 했습니다. 자, 이런 본절의 말씀은 왕에게 순종하고 그 앞에 겸손할 것을 권면하는 문맥에서 연결이 된 것이기 때문에 이 왕의 명령을 지키지 않는 자에게 왕이 어떤 결정을 내릴지, 그로 인해서 그 삶에 어떤 결과가 있게 될지 알 수 없다라는 의미인 것이죠. 그리고 본절 후반부에 그러한 왕의 의중을 파악하고 또 왕의 결정을 예측해서 그에 대해서 어떻게 대비해야 할지를 가르칠 자가 아무도 없다라는 것이고요. 왕이 행할 심판이나 그로 인한 재난, 어려움이 임하지 않도록 피하게 할 자가 아무도 없다라는 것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을 드려서 이것은 왕의 명령을 지키는 자가 왕의 심판 앞에서 철저히 홀로 서서 그 형벌을 감당해야 하는 것을 지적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앞서서도 누차 지적한 것처럼 본 말씀의 단락이 왕이 하나님의 나라의 대리자라고 하는 것을 감안할 때 특별히 의미를 함축하고 있는 것이죠. 이 말은 항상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사실을 알라라는 것이에요. 우리 삶의 주변을 돌아보면 범죄한 사람이 언제 하나님 앞에 심판을 당할지 또 그 심판이 어떠할지 아무도 모르는 거죠. 또 누구라 해도 심판을 피하기 위해서 거기에 적합한 심판이나 처세술을 가르칠 자가 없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행한 죄의 결과에 대해서는 철저히 하나님 앞에 홀로 서야 하고 하나님께서 정하신 심판의 날 주어진 심판을 다 당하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이것은 참 두려운 일이죠. 아니, 그것은 단지 두렵다고만 말하기에는 너무 혹독하고 고통스러운 심판인 것이죠. 더군다나 죄인이 이날에 아무도 함께하는 사람이 없이 하나님 앞에 서야 하는 것이죠. 이 일은 훗날 너, 나 할 것 없이 모든 사람들이 당면할 상황이기도 합니다. 여기 말씀 중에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 있어요. 8장 8절에서 말합니다. 생기를 주장하여 생기로 머무르게 할 사람이 없다라고 했습니다. 자, 우리가 잘 생각을 해야 될 것은 지금 생기가 몸에서 막 떠나려고 합니다. 생기가 우리의 몸에서 막 떠나려고 하는데, 야, 생기야 떠나지 말라라고 하면서 그 생기를 손으로 잡는다고 잡혀질 것이냐는 거죠. 또 죽는 자를 주장할 자도 없다라고 했어요. 하나님 살려주세요. 며칠만 살려주세요 하며 애원한다고 그 사람이 죽는 날을 연장할 수도 없는 것이고요. 전쟁의 때에 모면할 자도 없다라고 했는데 여기서 말하는 전쟁은요, 죽음과의 싸움을 의미하는 거예요. 죽음의 사자를 물리치고 죽음을 모면할 사람이 이 세상에 누가 있겠느냐라는 말이죠. 또 악이 행악자를 건져낼 수도 없느니라 그랬습니다. 우매한 사람이 왕을 대항해서 꾀한 악들이 그를 건져낼 수 없으므로 화를 당하기 전에 미리미리 예방하고 지혜롭게 처신을 해야 한다라는 말씀인 것이죠. 이와 같은 현실 앞에서 우리가 취해야 될 자세가 과연 무엇일까요?
여기에 관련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가르침의 말씀이 하나 있어요. 바로 마태복음 25장 13절의 말씀인데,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 날과 그 시를 알지 못하느니라 라고 했어요. 즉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날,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서 선악간에 행한 일에 대해서 심판을 받을 것은 확실하지만 그때가 언제쯤 될는지는 알지 못하므로 그날이 임하기 전까지 깨어 있어야 된다라는 이야기죠. 우리는 간혹 깨어 있으라라고 하는 이 말을 잘못 전달하는 사람들을 많이 발견하게 돼요. 여기서 깨어 있으라라고 하는 이 말은 잠자지 말라 그런 말이 아니에요. 성경 고린도전서 15장 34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라는 말씀. 자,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듯이 믿음 안에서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않는 삶이 어떻게 해요? 깨어있는 삶인 거예요. 더 구체적으로 바울 사도는 깨어있는 것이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했는데 로마서 13장 13절 14절 말씀에 보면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과 술 취하지 말며 음란과 호색하지 말며 쟁투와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왜 지금 이런 삶을 살지 말라라고 하는 것일까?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봐야 되겠죠. 예수님 말씀하잖아요. 누가복음 21장 34절에 보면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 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그랬습니다. 다시 말해서 어둠 속에 속한 방탕한 일, 음란한 일, 악한 일, 파괴적인 모든 일들을 버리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 육신의 일, 세상적인 정욕을 채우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한 일, 깨끗하고 정결한 믿음의 삶을 행하는 것이 깨어있는 삶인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가르침이 이러한데 만일 우리가 우리의 욕심과 우리의 생각을 따라서 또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는 악을 자행한다면 결국 우리는 홀연히 임할 심판의 자리에서 누구의 도움도 받지 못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데가 되어서 감당할 수 없는 심판과 형벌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만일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말씀대로 왕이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깨어 의를 행한다면 저와 여러분들 심판날에 홀로 서서 죄인의 자리, 형벌의 자리에 떨어지지 않게 될 것입니다. 바로 주님이 저와 여러분들의 곁에 서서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서 죄와 반역을 일삼는 그러한 자들이 아니라 순종의 자녀로 살았다라고 하는 것을 증거하시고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과 축복, 영생의 길로 인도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 임할지 모르지만 반드시 우리 가운데 닥칠 심판의 날을 기억하고 그 날을 준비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며 끊임없이 의를 지켜 행함으로 그 날을 준비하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훗날 하나님 앞에 참되고 지혜로운 자로 세워지고 싶다면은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죠. 전도서 8장 9절 말씀해 봅니다. 내가 이런 것들을 다 보고 마음을 다하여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일을 살핀즉 사람이 사람을 주장하여 해롭게 하는 때가 있으며 그랬습니다. 여기에 사람이 사람을 주장한다라고 하는 이 표현은 왕이 그 나라의 백성 전체를 다스리는 군주 제도를 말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솔로몬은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일 가운데 이처럼 왕이 나라를 다스릴 때에 사람을 해롭게 하는 일도 있다라고 했습니다. 이 말의 의미는 소위 폭군이라고 불리우는 악한 왕들에 의해서 자행되어지는 폭정을 이렇게 표현한 것이죠. 이 본문 속의 문맥, 즉 선악의 혼재 상황으로 인한 악인들의 방자함을 지적하는 내용 가운데 이것이 가장 먼저 지적을 한 것은 이것이 악인들이 저지를 수 있는 대표적인 유형의 범죄이고 또 그만큼 심각한 문제를 이야기하는 것이기 때문이죠. 이것은 그들이 행하는 이 악이 합법적인 권력에 기초한 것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다시 말해서 그들은 자기에게 주어진 권세로 합법적으로 불법을 자행한다라는 것이죠. 지금 우리 사회 속에 굉장히 큰 이슈가 되고 있는 사건들이 많이 있잖아요. 최근의 이슈를 봐도 그런 거예요. 최고의 권력자로서 그 자리에 있으면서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을 지금 자행되어졌다라고 하는 것이 뉴스를 통해서 우리 가운데 알려지고 있는 것이죠. 이처럼 악한 왕의 통치할 경우에 그의 악은 나라 전체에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우리가 그 아는 사자성어 중에요, 가렴주구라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 가렴주구라고 하는 말은 가혹할 가, 거둘렴, 벨추, 그 다음에 구할 구자를 썼어요. 이 말의 의미는 이런 거예요. 백성들에게 너무 가혹하게 세금을 거두거나 세금을 거두려고 시도할 때 시도 때도 없이 또 과도한 공물들을 요구한다, 그런 뜻이에요. 만약에 왕이 된 자가 이런 일을 일삼으면 그 아래 대신들은 물론 크고 작은 관료들, 지방 관리들에 이르기까지 다 그런 일들을 어떻게 똑같이 일삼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한 나라의 군주가 백성들에게 폭행을 가하면, 포악을 가하면 마찬가지로 다른 모든 관리들까지 이 악한 행동을 저지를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아울러 그가 거짓을 일삼으면 그 결과 역시 마찬가지로 그 나라 전체에 나타나게 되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나라를 다스리는 왕으로부터 신하들까지 청렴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나라에도 공무원은요, 삶이 청렴해야 된다 그랬어요. 근데 그 청렴은 이미 찾아볼 수가 없는 상태가 되었다라고 하죠. 지금 우리 주변을 한번 둘러보세요. 어떻습니까? 우리가 말로 할 수 없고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 이미 벌어져 있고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들이 이처럼 악을 저지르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 무엇이겠느냐라는 것이죠. 그것은 물론 그들의 본성이나 심성 자체가 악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보다 먼저 그들은 자신들의 손에 쥔 그 권세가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졌다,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사람들의 자신에게 주어진 권력이 무엇을 위한 것인지 올바로 인식하지 못하는 것을 반영하는 것이기도 하죠. 무슨 말인가 하면 그들이 만일 자신들이 쥐고 있는 권세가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것인 줄 알았다면 당연히 그것을 어떻게 사용을 해야 될지도 알았을 것이라는 것이죠. 곧 하나님의 뜻을 받들고 행하라고 하나님의 뜻을 구현하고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더 잘 섬기고 행복한 삶을 영위하도록 하기 위해서 주어진 것이라는 것을 알 것이다 라는 거죠. 그런데 그들은 이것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오로지 자기만을 위해서 권력과 그 다음에 그런 힘을 사용을 하고 그 권세로 자신들이 목적하는 바를 이루기 위해서 백성들 가운데 악을 자행하고 있는 것이죠.
더욱이 그들의 이러한 악행은 제재를 가할 권세도 없기 때문에 점점 점점 그 강도가 더 강해지게 되고 그만큼 강력하게 나라 전체에 확산이 되어서 그 나라 전체를 불법과 죄악의 구렁텅이로 만들어버리기까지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비참한 일들은 역사 가운데 종종 있어졌고 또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이미 보여지고 있는 일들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이와 같은 사실에 대한 솔로몬의 증언을 통해서 우리가 얻어야 할 교훈이 무엇이냐? 물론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 모든 권세가 하나님께 속해 있다는 사실에 대한 확인일 것이라는 것이. 이것을 분명히 확인하고 이해할 때 우리는 어떤 자리에 서더라도 우리들 자신만을 위한 마음이나 생각, 욕심을 고집하지 않게 되는 것이죠. 또 지도자의 자리에 선다 할지라도 그것을 사리사욕을 채우기 위한 도구가 아니라 그 자리에 세우신 하나님의 뜻을 받들고 하나님 보시기에 선하고 복된 일을 수행하고자 힘쓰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도리어 그 자리에 서는 것이 두렵고 떨리는 것이다라는 것을 생각하고 더욱 근신하고 조심하여 자성하는 삶을 살 것입니다. 과거나 지금이나 또 앞으로도 사람들은 더 높은 자리, 더 큰 영향력을 끼치는 자리에 앉고 싶어하고 또 그것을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올라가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저 자리에 오를까 하는 생각을 절대로 버리지 않을 겁니다. 이러한 자리에 세상 사람만 앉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믿는 성도들 중에서도 앉게 될 사람들이 있을 것이라는 거죠. 그러나 이러한 자리에 예수를 믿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앉게 될 때 세상 사람들과 달라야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지금 그거 지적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 믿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세상의 권력자로 세상의 모든 능력을 행하는 그런 권세자의 자리에 앉게 되면 그 자리에 앉게 한 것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영광을 펼쳐나갈 수 있는 그런 삶을 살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바로 모든 권세는 하나님에게서 나온 것이므로 우리가 어느 자리에 앉든 그 자리는 주님을 위한 자리, 주님의 뜻을 실천하기 위한 자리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참된 지도자, 온전한 지도자, 진정으로 사회나 백성들에게 영향력을 끼치는 지도자가 되기를 원한다면 우리의 믿음의 가정에서도 자녀들에게 신앙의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부모들이 되기를 원한다면 먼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배우고 간직하여서 하나님이 인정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정에 우리를 세우시고 교회에 우리를 세우시고 또 사회적으로 사회 속에 우리를 세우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잘 기억하고 그 자리에서 온전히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이 땅에 세워진 권세나 가정에서 세워진 부모의 권세, 또 교회 안에 직분자의 권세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하여 주신 귀한 직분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과 뜻을 믿음으로 순종할 때 왜 이렇게 해야 합니까? 아니요 라고 하는 말보다는 아멘, 예 하며 순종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덧입혀 주옵소서. 오늘 귀한 말씀의 가르침을 쫓아 내 삶의 위치를 확인하게 하시고 우리 각자가 있는 곳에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